안녕하세요. 여기는 리투아니아에 있는 어느 무료 캠핑장인 것 같아요. 지금 제 뒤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쓰레기통도 있고요. 그리고 철봉과 구름다리, 간단한 운동기구들도 있습니다. 여기 어딘가에 화장실도 있는 것 같아요. 아마 저기가 화장실인 것 같은데 굳이 쓸 일은 없을 것 같긴 하지만 <laughs> 화장실도 있고 군데군데 이렇게 야외 테이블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테이블 옆에다가 텐트를 쳐놓고 사람들이 캠핑을 즐기는 것 같아요. 이곳이 오늘 제 차박지입니다. 아마 여기에서 이틀 정도를 지낼 수도 있어요. 왜냐면 오늘하고 내일까지 해서 제가 열심히 영상 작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아마 이곳에서 장박을 할 것 같고, 아, 보고 있으니까 힐링된다. 여기서 일할까? 잠깐만, 이건 너무 높은데? 아, 이 나라 사람들도 키가 엄청 크긴 하더라고요. 그럼 일단 저녁이 되기 전까지는 차 안에서 간단하게 작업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시간이 4시 40분 정도 됐어요. 원래는 작업을 하다가 저녁에 이제 나가서 고기를 구워 먹을 생각이었는데 벌써 배가 고파졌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저녁을 준비를 해서 먹을 건데, 오늘 저녁 메뉴가 뭐냐면 어제 헝가리 마트에서 산 소고기예요. 스테이크용이기 때문에 일단 얘를 핏물을 제거를 하고 밑간을 해서 좀 이따가 밖에 나가서 구워 먹을 거고요. 소금을 두들겨줘도 좋다고 했습니다. 그 다음에 후추로 오케이. 지금부터 고기를 구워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재놨던 그 고기랑 그 다음에 양파, 감자, 생마늘은 그냥 바로 먹을 거고요. 오야, 이게 오늘 제 저녁입니다. 자, 소금만 찍어서 한번 먹어볼게요. 식감이 굉장히 터프합니다. 질기단 얘기죠. 근데 사실 제가 먹고 싶었던 거는 이 생마늘이기 때문에 <laughs> 생마늘 너무 좋거든요. 자, 이게 진짜예요. 이게 진짜. 너무 많이 익긴 했지만 굉장히 먹을만하고, 양파. 야, 양파 맛있다. 감자 먹어볼게요. 와, 잘 익었다. 야, 감자 엄청 맛있네. 잘 샀네. 이래서 서양 애들이 감자를 좋아하는구나. 다시 작업하고. 아마. 아, 나이스, 잡았다. 아, 오늘 오후 전까지 작업을 다 끝내야 되는데. 근데 진짜 내 자리가 명당은 명당이야, 그죠? 지금 이제 영상 작업이 다 끝나서 가까운 마을로 가서 업로드를 하려고 하거든요. 가는 김에 점심도 먹고 올게요. 다행히 제가 온 레스토랑이 인터넷 속도가 굉장히 빠르네요. 1시간이면 업로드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스몰 사이즈를 시켰더니 양이 딱 적당합니다. 천천히 먹으면서 기다리면 될 것 같아요. 아니, 얘 여기도 있네. 너 깎고는 있니? 얘 이거 깎는 건지 잘 모르겠는데? <laughs> 보세요. 이제 저기에서 오, 이 위로는 안 올라가. 잔디에만 있네. 대박인데? 나 여기 서 있어 봐야지. <laughs> 잠깐만. <laughs> 사람 인식은 안 하는 걸로. <laughs> 너무 귀여워. 저게 뭐라고? 이제 다시 아까 그 캠핑장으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자리가 있어야 될 텐데 말이죠. 오늘은 차를 가장 안쪽에 있는 자리로 옮겼어요. 방금 여기 있던 가족들이 빠져갖고 제가 이제 이 자리로 잽싸게 옮겼고, 여기도 똑같아요. 옆쪽에 테이블 있고, 굉장히 굵은 나무들이 지금 운 좋게 몇 개가 있거든요. 작은 나무만 구해서 밑에다가 불을 붙이고 얘네들을 떼면 한두 시간 정도는 충분히 불을 때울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기왕 생각난 김에 가서 가지를 가져올게요. 어제부터 봤는데 저기에 나뭇가지들이 누가 모아놨어요. 아마 이렇게 불 피라고 나뭇가지를 모아놓은 것 같습니다. 여기에서 적당한 거 가져가서 잘랐으면 되거든요. 일단 요거, 오우씨, 갑자기 캠프파이어를 제대로 하고 싶은 생각이 들어갖고 이거 굵은 놈 하나랑 곁가지 몇 개만 가져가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 너무 두꺼운데 생각해보니까? 일단 가서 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저번에 이 톱이 없어서 불을 못 붙인 적이 있어가지고 그때 너무 아쉬웠었거든요. 드디어 오늘 처음 쓰네요. <laughs> 아주 제대로죠? 오, 잘 잘리는데? 오, 톱 엄청 잘 들어요. 대박이다. 다 죽었다. <laughs> 불 피울 때 엄청 신나는 거 아시죠? 이거는 나이를 먹어도 어쩔 수가 없어. 작은 불용 이파리랑 솔방울. 아마 이거면 충분할 것 같거든요. 이거는 잘 붙겠지? 그렇겠지. 아주 쉽죠? 이거는 좀 안 마른 것 같은데. 됐다. 성공한 것 같습니다. 그죠? 그러면 저거는 저대로 잠깐 냅두고 이제 이 두꺼운 거 잘라 놓을게요. 끝. 지금 저번에 산 전기 인덕션을 꺼내봤어요. 처음 써보는데 사실 좀 긴장되거든요. 제 인버터가 버텨줄 수 있을지 그게 좀 걱정이 됩니다. 지금 인버터가 켜져 있거든요. Max! 아, 무조건 열받기 시작하면 1.5구나. 오케이. 너무 많아 보이지 않나요, 야채? 요리를 안 해봐갖고요. 이 정도 재료를 자르면 어느 정도 양이 나오는지 몰라요. 사실 모든 카레들이 다 그렇지만 오늘 만들어 놓고 한 이틀 정도 먹을 생각이에요. 그러면 이 상태로 끓인 다음에 카레 가루를 넣어서 농도만 맞추면 되는 거잖아요. 쉽다? <laughs> 그러면 국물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더 넣어. 완전 많이 넣어. 그렇지, 걸쭉해졌다. 이제 카레 같네요. 완벽하게 익히려면 10분. 네. 너무 많이 넣었다. 아. 맛있는 카레를 몇 국자 넣으면 요리가 끝납니다. 완성했습니다. 카레 파스타입니다.
충분히 넣었다고 생각을 했는데 싱겁네. 아, 무거워. <laughs> 대기업의 맛이라 그런가 확실히 맛있습니다. 다음번에는 테이블만 하나 사면 될 것 같아요. 불도 거의 다 피워갑니다. 굿모닝입니다. 아마 오늘이 이제 여기에 있는 마지막 날이 될 것 같아요. 아마 좀 있으면 떠날 것 같은데, 어제 저녁에 어떤 친구들이 여기에 와서 이거를 나무에 걸어 놓더라고요. 딱 봐도 남자 여자 사랑 그리고 방향 표시인 것 같죠? 이쪽으로 가는 길이 있어요. 안쪽으로 걸어가면 이렇게 이정표 같은 거를 걸어 놨습니다. 저 앞에도 하나 있네요. 어디까지 걸어가야 되는 거야? 와, 대박. 너무 이쁘게 만들어놨다. 숲속에 있는 조그만한 결혼식장인 것 같습니다. 진짜 그림 이쁘게 나오겠다. 이렇게 하나요, 결혼식? 어떻게 하지? 선서 하나요, 선서? 선서. 모기나 쫓아, 이 선서는 무슨. 지금 제가 오니까 반갑다고 모기가 미친듯이 날뛰고 있는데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방명록 같은 거를 적는 거겠죠? 하퍼루트 왔다감. 네, 이렇게 아침을 간단하게 먹었습니다. 이제 저는 이곳을 벗어나려고 해요. 아마 빌니우스 쪽으로 이동을 할 거고, 거기에서 내일 모레까지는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발트 3국을 간단하게 구경을 할지 안 할지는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 조사를 해보고 궁금한 곳이 있으면 발트 3국을 간단하게 돌아다닐 거고, 없으면 바로 핀란드로 이동을 할까 합니다. 오늘 제가 이제 차박지에서 어떻게 생활을 하는지 2박 3일 동안 짧게 보여드렸는데, 사실 여행을 하면서 이 정도까지 좋은 차박지는 만나기가 쉽지는 않아요. 대부분의 차박지는 이 정도는 아니라는 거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 또 햇빛이 이쪽으로 이동을 해서 제 얼굴을 비추기 시작했어요. 계속 도망다니고 있는데 여기까지인 것 같네요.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봬요. 안녕.